피부 질환은 누구나 한 번쯤 앓은 경험이 있을 정도로 종류가 다양하고 발병이 흔합니다. 만약 만성질환으로 이어진다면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뿐만 아니라 신체 내부까지 들여다보아야 하죠.
한방 피부과에서의 그 피부질환 치료는 피부 자체에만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고 어떤 면역적인 부분이나 체질적인 부분들도 함께 고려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평소에 알았던 어떤 체질적인 문제들이나 면역적인 문제들이 함께 좋아질 수가 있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떤 피부의 불균형 상태가 해소되면은 점차 피부질환 증상들이 완화가 되면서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피부 질환은 신체 전반의 건강과 직결됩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신체 불균형을 초래한 원인을 파악하고 바로잡는 과정을 거친다면 오랜 고통을 해소하고 떨어진 자신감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한방 피부과 전문의 신상호 원장과 함께 다양한 피부 질환을 현명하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피부 질환은 대부분 발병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게 특징입니다. 정옥조 씨는 10년간 피부 질환에 시달리다 지난 2월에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다양한 치료를 받은 후였죠.
처음에 막 처음에 다리에 하나 몇 개 났어요. 났는데 대학병원에 가서 그 부분을 잘라갖고 조직 검사를 하는데 건선이라고 나와요. 이거는 안 낫는다 하더라고. 안 낫는다 하면서 충격을 내가 받아서 그 소리를 듣고 약을 발라도 안 되고 안 나서 가지고 오만 약을 다 바르고 이웃지에 가까운 마을에 피부병 다 가고.
피부 곳곳에 발진이 생기면서 그 위로 비듬 같은 각질이 겹겹이 쌓이는 만성 피부질환, 건선이 문제였습니다.
10년 전에 진단받으신 건선으로 오셨고요. 건선이 팔과 다리, 그 다음에 복부, 등, 허리, 또 최근에 이제 얼굴까지 좀 번지는 상태로 오셨고요. 붉은 반점과 판 형태의 그런 발진들이 여기저기 퍼진 상태로 오셨습니다.
연고를 바르면 증상이 호전되지만 금방 재발하고 부작용으로 피부가 매우 얇아져 있었습니다. 피부에 몰린 열부터 제거한 후 피부 면역과 간, 신장의 기능을 강화해주는 한약을 처방했죠.
그동안 재발을 많이 반복하셨잖아요. 재발을 겪으셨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좋아지게 해가지고 그게 유지가 잘 되면은 좋은 거거든요.
예, 계속 났지. 예. 예.
이 사람마다 악화 요인이 다르거든요.
예.
제가 볼 때는 피곤함은 조금씩 이렇게 하나씩 올라오세요. 피곤하시면.
피곤하면 예.
예, 피곤하시면 그러니까 체력이 이제 조금 올라오면은 그걸 약간 계속 쓰려고 하시는 성향이시거든요.
제가 그래요.
부지런한 성향이시거든.
성격이, 예, 성격이 그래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아껴 쓰셔야 돼요.
조금 아끼라고요.
힘을 좀 아껴 쓰시면은 피부는 예뻐져요.
예.
그거를 계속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 예. 아, 예.
대부분의 피부 질환은 보습이 중요한데요. 정옥조 씨는 내원 당시 보습 관리가 잘 되고 있지 않아 보습제를 자주 바르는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었습니다.
우리 아저씨가 보고 이제 약을 맨날 발라줘, 앞뒤로.
네. 아, 손이 안 닿으시겠네.
예, 뒤에는 손이 내가 못 보고 하니까 자기가 이제 앞뒤로 발라주는.
예, 예, 예. <laughs>
깜짝 놀라지. 아유, 참 말도 못해.
예,
그 과정은 말 못합니다. 그건 10년 넘게 생활해 보이소.
예.
꾸준하게 치료받고 보습 관리에도 신경을 쓴 결과 치료 3주차부터 건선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앉아는 안 웃습니다. 옛날 생각 나갖고
현재는 건선이 대부분 사라졌는데요. 건선은 대표적인 만성 피부질환이기 때문에 완치에 가까운 호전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싱퉁벙퉁 해갖고
예전에는 그 크고 작은 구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좀 세기 힘들 정도로 많으셨는데 지금 이제 대부분 사라지셔가지고 한 두세 개 정도, 한 1cm 이하 정도의 어떤 작은 구진만 팔하고 다리 조금 있으신 상태시고요. 일단 뭐 겉으로 볼 때 이제 눈여겨보지 않으면 잘 안 보일 정도로 좋아진 상태라서 환자분께서도 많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뭐 예전에는 워낙 보이는 부위에 증상이 많다 보니까 뭐 외출을 한다든가 뭐 옷차림을 가볍게 하는 것도 좀 힘들어 하셨는데 지금은 뭐 대부분 일상생활들 뭐 목욕을 하신다든가 목욕탕 가시고 또 짧은 소매 옷 입으시고 그런 것까지 편하게 하고 계십니다.
정옥조 씨는 일상에서 뚜렷한 변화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붉은 피부를 가리지 않아도 되고 사람들 앞에서 위축되지 않아도 되죠. 그것만으로도 새로운 삶을 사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긴 것만 입고 다니다가 이제 지금은 짧은 거 얼마든지 입고 다닐 수 있고, 목욕탕 가면 사람들이 내보다도 더 옆에 알았던 사람들이 더 좋아하고, 옆에 사람들이 저래갖고 어떻게 너무 목욕탕에 오는 이 소리까지 내가 들었거든. 들어도 아는 사람들은 이해를 했기 때문에 너한테 전염 안 하는 병이기 때문에 막 다녔는데, 지금은 이제 아무 그거 없이 막 <laughs> 얼마나 그대로 이제는 기분 좋아요.
증상이 호전될 수 있었던 건 꾸준한 치료에 이어 자발적인 노력 덕분입니다. 한약을 복용하고 보습제를 바르면서 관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점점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니 이런 과정들이 마냥 즐겁습니다.
뒤에도 엉덩이 뒤에도 바르고 안 바르는 데가 없다.
크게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남은 작은 병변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질 이유가 충분합니다.
이제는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싶지. 나서지니까. 옛날에는 숨기고 뭘 하려 하면은 옷 갈아입는 거 그거부터 먼저 생각이 나고 막 주춤하고 안 하게 되고, 이제는 무엇을 해도 이제는 당당하게 할 수 있어요. 내 하고 싶은 건 이제 다 알고 쫓아다니면서.
건선이 있으면 가벼운 강도의 운동으로 면역력을 기르고 스트레스를 해소해 증상 호전을 도울 수 있는데요. 꾸준한 운동을 실천하고 있다는 정옥조 씨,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겠죠?
피부 질환을 치료할 때 어떤 침이라든가 약침 같은 그런 시술들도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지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정확하게 한약을 처방해서 이제 복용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약재들을 한두 가지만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증상에 맞게끔 이제 다양한 약재들을 이제 복합적으로 구성해서 처방으로 투여하게 되고, 일반적으로는 첩약 형태의 탕약을 처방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피부 증상이 좀 가볍거나 미미한 경우에는 과립제 형태의 한약이나 환 형태로 만들어진 한약을 투여해서 치료하기도 합니다.